에휴, 악귀가 탄생하는 걸 두고 볼 수만은 없지. 좋아. 내가 옆에서 최대한 잘 중재해 줄 테니까 한번 잘 풀어보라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박사님.
에이, 고마울 거 없네. 악귀가 태어나면 나도 골치 아파서 그런 것뿐이니까. 그리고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어줍지 않은 변명들은 집어치우게. 모든 걸 솔직하게 말하고 용서를 구하라고.
네. 그런데 제 용서를 받아주지 않으면 어쩌죠? 눈이 돌아가서 악귀가 되면요.
그때는 자네와 나는 완벽한 남남이 되는 거지.
예? 너무 냉정한 거 아닙니까?
원래 인생, 아니 귀생의 세계는 냉정한 법이야.
그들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을 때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려왔다. 아마 마을에서는 한바탕 난리가 났을 것이다. 얼마나 지났을까? 해가 서서히 떠오를 때쯤 송은지가 쓰러졌던 자리에서 흐릿하게 무언가가 생겨나기 시작했다. 반투명한 형체를 가진 그것은 바로 송은지의 영혼이었다. 귀신이 된 그녀가 잠시 눈을 깜빡거리더니 주위를 둘러보기 시작했다.
저기...
청년이 아주 조심스레 말을 걸었다. 지은 죄가 있다 보니 함부로 대하지 못했던 것이다.
누구세요? 여긴 어디죠?
죄송합니다.
예?
청년이 다짜고짜 사과를 하자 은지가 멍하게 눈을 꿈뻑거렸다. 청년은 차마 자신이 저지른 일을 말하지 못하는 것 같았고 상황을 지켜보던 무박사가 답답했는지 직접 나섰다.
저 아가씨, 이런 말 하기 참 미안한데 아가씨는 아까 죽었소. 죽어서 귀신이 된 거라고.
제가 죽었다고요?
그래요. 방금 전에 일 기억 안 나요?
잠시 생각에 잠긴 은지가 작게 고개를 저었다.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요. 두 분은 절 아세요?
그게 그러니까.
상황 설명을 하려던 무박사가 이내 눈을 크게 뜨고는 은지를 바라보았다.
잠깐만. 아무것도 기억이 전혀 없다는 말입니까? 이름이나 나이, 살았던 곳, 생전의 기억들이 없다고요?
예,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아요. 전 누구죠?
청년은 어리둥절한 얼굴로 무박사를 바라보았고 무박사는 뜨악하는 얼굴로 은지를 바라보았다.
큰일이야. 지금 그녀는 일종의 유체이탈 현상을 겪은 거야.
그런 무박사의 말에 은지는 호기심 가득한 얼굴로 반투명해진 자신의 몸 구석구석을 살펴보았다.
유체 이탈이라면 몸에서 영혼이 잠시 빠져나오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 중요한 건 저 여자 완전히 죽지 않았다는 거야.
예?
자네도 방금 말하지 않았나? 영혼이 잠시 빠져나온 거라고. 영혼을 원래의 몸으로 돌려보내주면 다시 살아날 수가 있단 말이야.
하지만 저 아가씨 몸은 일행들이 들쳐업고 나갔잖아요. 벌써 시간이 꽤 흘렀다고요. 아마 구급차가 와서 실어 갔을 건데.
그래서 내가 큰일이라고 하지 않았나? 몸을 찾지 못하고 저대로 두면 결국엔 나처럼 되고 말 걸세.
그건 또 무슨 소리입니까?
말없이 한숨만 내쉬던 무박사가 어렵사리 입을 열었다.
나도 저 아가씨와 비슷한 일을 겪었다네. 오래전에 말이야. 나 역시 생전의 기억이 전혀 없지. 그래서 내 육신을 찾지 못했어. 사실 나는 내가 영락없이 죽은 줄로만 알았어. 하지만 다른 귀신들이 하나둘 편안하게 떠나는 걸 보면서 뭔가 크게 잘못됐다는 걸 알았지. 그때는 이미 너무 늦어버린 후였지만 말이야. 육신도 찾지 못한 채 수십 년을 정처 없이 떠도는 신세라니. 귀신 연구를 하지 않았다면 난 진작에 미쳐서 악귀가 되었거나 내 발로 저승사자를 찾아갔을 거야.
그럼 무명이라는 이름이...
난 이름이 없으니까, 아니, 이름을 모른다고 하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겠군.
무박사의 말에 놀란 청년은 안타까운 시선으로 그를 바라보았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어떡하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저 아가씨의 몸을 찾아줘야지. 나처럼 불행한 귀신이 또다시 생겨나는 걸 두고 볼 수 없어. 자네가 큰 역할을 해야 할 거야.
청년이 두말없이 고개를 끄덕였다.
이보게 아가씨, 이쪽으로 와보게나.
무박사가 거실을 둘러보고 있던 은지를 불렀고 세 영가들이 거실 한가운데 머리를 맞대고 모였다.
일단 통성명부터 하지. 나는 무명이라고 하네. 그냥 무박사라고 부르게. 그리고 이쪽은
청년을 소개하려던 무박사가 순간 당황했다. 정작 자신도 청년의 이름을 모르고 있었던 것이다.
저는 김경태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순간 은지가 멍한 표정을 지었다. 아무 기억이 없으니 자신의 이름 또한 알 리가 없었던 것이다. 연신 그녀의 눈치를 살피는 경태를 대신해 무박사가 나섰다.
아가씨 이름은 은지예요. 송은지.
네? 제 이름을 어떻게...
아가씨와 같이 왔던 일행이 그렇게 부르더군요.
아, 그러고 보니 전 어쩌다 이렇게 된 거죠?
경태가 올 것이 왔다는 표정으로 침을 크게 삼켰다. 하지만 그의 걱정과는 달리 무박사는 은지에게 경태의 불미스러운 사고에 대한 이야기는 일체 꺼내지 않고 상황 설명을 해주었다. 어차피 기억이 없는 사람에게 괜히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가 있겠냐는 게 무박사의 생각이었다.
그러니까 더 늦기 전에 제 몸을 찾아야 한다 이 말이네요.
은지는 어쩐지 굉장히 흥분되고 기뻐하고 있었다.
<laughs> 완전 대박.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경태가 눈을 꿈뻑거리며 무박사를 바라보자 무박사는 어깨를 한번 으쓱했다.
오히려 잘 됐어. 죽을 상을 하고 망연자실해 있는 것보다야 100배 낫지. 자, 더 할 말 없으면 바로 출발하자고.
어디로 가시게요? 우리는 아직 은지씨 이름밖에 모르는데.
병원으로 가야지. 은지 씨의 몸은 아마 혼수 상태에 빠져 있을 거야. 그나마도 얼마 못 가서 기운을 다하겠지만.
아니, 어느 병원인지 알고요. 전국에 병원이 몇 갠데요.
일단 마을로 내려가 보지. 작은 산골 마을이니 이런 큰 사건이 일어나면 어떤 식으로든 소문이 나게 돼 있어. 가서 정보를 좀 얻어보자고.
경태의 표정이 암울해졌다. 이건 거의 맨땅의 헤딩이나 다름이 없었다. 그럼에도 은지의 표정은 흥분으로 들떠서 밝기만 했다. 그녀가 경태와 무박사의 손을 잡아끌며 이렇게 말했다.
<laughs> 그럼 빨리 가죠. 귀신 대모험이네요.
<laughs> 그 집에 순심이가 있대요. 아이고, 5년 전에 죽은 순심이?
마을 어르신들이 둘러앉아 마늘을 까면서 간밤에 있었던 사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 옆에 무박사와 경태 그리고 은지가 쭈그려 앉아서 대화를 가만히 듣고 있었다.
아, 예. 아이, 간밤에 그 처자가 거기서 순심이를 딱 본 거죠. 아이고, 참 할 일도 없네. 오밤중에 거길 대체 왜 간디야? 그러게요. 아휴, 그나저나 순심이 한이 참 깊은가 봐요. 자꾸 마을에 나타나는 걸 보면. 아휴, 이제 순심이 얘기 좀 그만요. 아휴, 안 그래도 무서워 죽겠는데. 응? 귀신 이야기하면 귀신들이 내 이야기한다 하고 쫓아온대잖여.
그 말에 세 귀신들은 순간 뜨끔했다. 대화를 듣고 있던 무박사가 한숨을 내쉬며 몸을 일으켜 세웠다. 어제 사건에 핵심적인 내용이 없었던 것이다.
이제 어쩌죠?
마을 회관으로 가보지. 그곳에는 사람이 더 많을 테니까 하나라도 더 주워들을 수 있겠지.
마을 회관은 커다란 느티나무가 있는 마을 입구 쪽에 위치해 있었다. 무박사의 예상대로 회관은 사람들의 대화 소리로 시끌벅적했다. 무박사가 회관 입구로 걸음을 옮기는 경태와 은지를 급히 붙잡았다.
왜 그러세요?
무박사가 말없이 느티나무를 가리켰다. 수령이 몇백 년은 좋게 되었을 법한 어마어마한 크기의 느티나무 아래에 머리를 산발한 여인이 우두커니 서 있는 게 아닌가.
저게 뭐죠?
악귀야.
예?
경태가 깜짝 놀란 얼굴로 여인을 바라보았다. 그러고 보니 여인의 상태가 아주 이상했다. 우두커니 서서 마을 회관을 뚫어져라 쳐다보는 그 눈빛은 살벌하기 그지없었다. 그런데 살벌한 눈빛과는 달리 입은 입꼬리가 찢어질 듯 미소를 짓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어찌나 섬뜩한지 뭐가 뭔지 잘 모르는 은지조차도 흠칫하며 경태의 뒤쪽으로 숨을 지경이 되었다.
진짜 장난이 아닌데요. 왜 무조건 피하라고 하셨는지 알겠습니다.
자네 악귀는 처음 보는가?
네. 죽은 지 겨우 일주일밖에 안 됐거든요.
무박사의 얼굴이 한껏 일그러졌다. 걸려도 하필 이런 놈이 걸렸나 하는 그런 표정이었다.
이제 어쩌죠? 입구를 저렇게 노려보고 있으니 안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겠는데요.
제가 유인해볼까요?
은지의 말에 경태와 무박사의 눈이 휘둥그레졌다.
안 돼요, 은지씨. 몸을 찾기도 전에 너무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할 수 없어요.
그건 이 친구 말이 맞네. 쉬운 방법을 놔두고 굳이 위험한 짓을 할 필요가 없지.
쉬운 방법이요?
나한테 배운 건 어디다 써먹으리고. 입구가 막혔으면 뒤로 가면 될 것 아닌가.
아, 건물 뒤로 돌아가서 벽을 통과해서 들어가자는 말씀이군요.
세 귀신은 악귀의 눈에 띄지 않게 최대한 조심스럽게 회관 뒤편으로 이동했다. 하지만 문제는 바로 은지였다. 그녀는 벽을 통과하는 법을 몰랐던 것이다.
일단 급한 대로 편법을 좀 씁시다. 나와 저 친구의 손을 잡아봐요.
은지가 한 손은 무박사에게, 나머지 한 손은 경태에게 내밀었고, 그러자 경태는 쭈뼛거리며 조심스레 그 손을 잡았다.
<laughs> 이 아저씨 되게 부끄러워하네.
아, 아저씨 아니거든요. 저 21살이에요.
응? 나보다 동생이네. 근데 얼굴이 왜 그래? 어릴 때 뭐 약 같은 거 잘못 먹었어?
경태는 울컥했지만 별다른 말은 하지 않았다. 경태는 남들이 선남선녀로 모습을 바꿀 때 꿋꿋이 본 모습을 고수한 자신을 꽤나 양심적이라고 생각했다.
쉰소리 그만하고 어서 가자고. 시간이 없어.
무박사와 경태가 벽을 스르륵 통과했고 그들의 힘을 빌어 은지 역시 무사히 회관 안으로 들어섰다.
굿이라도 해야 된다고.
안으로 들어섰을 때 할아버지 한 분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었고 상석에 앉아있던 마을 이장으로 보이는 중년 남성이 힘이 다 빠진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아이고, 영감님. 제가 몇 번을 말씀드렸잖아요. 그건 귀신 때문이 아니라 빈혈 때문에 잘못 넘어져서 뇌진탕이 온 거라고요.
누가 그래? 의사 나부랭이가 그러더나.
예, 어르신. 제가 어제 경찰서며 병원이며 다 갔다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본 것들은 뭔데? 우리가 뭐 노망이라도 났다는 기가?
그런 할아버지의 말에 다른 어르신들도 한마디씩 거들었고 젊은 이장은 그저 답답해하는 것처럼 보였다.
아, 어르신들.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귀신 타령입니까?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요?
여기 있는데.
<laughs>
은지가 이장의 뒤에서 해맑게 웃으며 말했다. 경태와 무박사는 손가락을 입에 대며 조용하라는 신호를 보냈다.
이럴 필요 없고 당장 굿이라도 하자.
어르신, 저번에 팔 부러졌을 때 어디 가셨습니까? 무당집 갔습니까? 아니잖아요. 시내에 있는 들녘병원에 가셨잖아요. 거기 의사가 친절하고 실력 좋다고, 아니 입이 닳도록 칭찬하지 않았어요. 지금 그 아가씨도 거기 있어요. 아니 사람이 아파서 쓰러졌으면 의사를 믿어야지 왜 무당을 찾습니까?
무박사와 경태의 눈이 반짝거렸다. 시내에 있는 들녘병원, 그곳은 바로 은지가 있는 곳이다. 무박사가 턱으로 경태와 은지에게 그만 나가자고 신호를 보낼 때였다.
아이고 세상에, 순심아. 저기 봐요. 순심이요.
할머니 한 분이 회관 입구 쪽을 손가락으로 가리키며 경악했다. 다른 사람들은 그저 어리둥절한 얼굴을 하고 입구를 바라볼 뿐이었지만 할머니는 무언가가 보이는 듯 경기를 하며 몸을 부르르 떨었다.
순심이, 아이고, 순심.
할머니가 거품을 물고 뒤쪽으로 넘어가자 놀란 사람들이 할머니 곁으로 모여들었다.
박사님!
경태가 떨리는 목소리로 무박사를 찾았다. 느티나무 밑에 서있던 악귀. 그녀가 언제 왔는지 회관 입구에 서 있었다. 쓰러진 할머니는 아마 그녀를 본 모양이다.
셋 하면 달려.
무박사가 악귀에게 시선을 고정시킨 채 그렇게 말했다. 악귀도 세 귀신의 존재를 알아챘는지 흐리멍덩한 눈으로 그들을 바라보면서 더욱 짙은 미소를 띄우고 있었다. 악귀의 몸에서는 무시무시한 한기가 쏟아져 나왔다. 셋은 물론이고 모여있던 마을 사람들까지 서늘한 기분을 느끼며 몸을 부르르 떨 정도였다.
하나, 둘, 셋.
무박사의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그들은 뒤를 돌아 내달리기 시작했다. 회관 벽을 통과해서 밖으로 나온 경태는 그제서야 은지를 두고 왔다는 걸 알았다.
이런...
경태가 후다닥 벽을 통과해서 되돌아 들어갔고 무박사는 멀찍이 떨어져서 경태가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다. 잠시 후 경태가 괴성을 지르며 은지를 짊어지듯이 데리고 나왔다. 그런 그들의 뒤를 따라 벽을 뚫고 튀어나오는 그것은 눈이 완전히 돌아간 채 미친 듯이 낄낄거리고 있는 악귀였다. 간발의 차로 은지를 한쪽으로 밀쳐낸 경태가 악귀의 밑에 깔리고 말았다. 침을 뚝뚝 흘리며 경태를 내려다보던 악귀가 입에서 기다란 혓바닥을 내밀어 경태의 얼굴을 쓱 핥아올렸다.
저기요. 당신 순심씨 맞죠? 그죠?
경태의 말에 소름끼치게 웃던 악귀가 웃음을 뚝 멈추었다.
진정하시고 우리 대화로 풀어봅시다. 무슨 사연인지 모르겠지만 한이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다 풀어드릴 테니까 제발 좀.
잠시 경태를 보던 악귀가 웅웅 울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어떡해. 네가 어떻게 내 한을 풀어줄 건데.
경태는 순간 말문이 턱하고 막혔다. 당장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막 내뱉은 말이지 사실 구체적인 계획이 있는 건 아니었으니 말이다. 악귀의 표정이 점차 일그러져 가던 그때
이렇게 풀어주마, 약기야!
은지의 앙칼진 목소리와 함께 퍽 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그녀가 손날 당수를 이용해 악귀의 뒷목을 내려쳤던 것이다. 악귀는 눈을 완전히 까뒤집으며 그대로 정신을 잃고 말았다. 그리고 자신의 위에 엎어진 악귀를 허겁지겁 치워낸 경태가 벌떡 일어나서 은지의 손을 붙잡았다.
고마워요, 누나.
너한테 누나 소리 들으니까 좀 어색하다, 야.
그렇게 그들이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고 있을 때 회관 건물 모퉁이에서 무박사가 고개를 빼꼼 내밀었다.
모두 무사하군.
박사님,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어떻게 혼자만 그렇게 내뺄 수가 있습니까?
굉장히 머쓱하고 민망한 상황이었지만 무박사는 당당하기만 했다.
그럼 다 같이 죽자고. 나라도 살아야지. 자자, 일단 어서 서둘러. 빨리 병원으로 가자고.